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개념원리 확률과 통계입니다. 자, 교재 페이지는 121페이지고요. 독립시행의 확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립시행의 확률이라는 것은 주사위나 동전을 여러 번 던지는 경우에서 동일한 시행을 반복하고요. 각 시행의 결과가 다른 시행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 거죠. 각 시행의 결과가 다른 시행의 결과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 경우, 즉 사건이 서로 독립이 되는 경우죠. 이러한 경우를 독립시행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독립시행에 대해서 확률을 조금 구해보려고 하는데, 이때 시행을 한번 했을 때 일어날 확률을 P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1-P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n번 반복을 할 때 R번 일어날 확률은, A가 R번 일어날 확률은 이렇게 됩니다. NCR, n번 중에 R번이 일어난다. 일어날 확률이 R번이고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 n번 중에서 R번이 빠진 만큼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R이 0일 때, R이 0일 때는 0 넣어주면 되겠죠. P의 0제곱은 1이니까 1-P의 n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NC0은 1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R이 n이 될 때는 NCN의 P의 n제곱 1-P의 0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P의 n제곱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왜 이렇게 나오는지 밑에 설명을 잠깐 볼게요. 자, 한 개의 주사위를 4번 던져서 1의 눈이 3에 나올 확률을 구해보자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은 1의 눈이 나올 확률은 6분의 1입니다. 6분의 1. 그러면은 1이 나오지 않을 확률은 6분의 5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3회가 나온다는 것은 1회, 2회, 3회가 나오고 1회, 2회, 4회, 1회, 3회, 4회, 2회, 3회, 3회 이렇게 해가지고 총 4C3 가지의 경우가 생기고요. 이때는 6분의 1, 6분의 1, 6분의 1, 6분의 5. 그래서 6분의 1이 3번, 6분의 5가 1번. 마찬가지로 6분의 1이 3번, 6분의 5가 1번. 6분의 1이 3번, 6분의 5가 1번. 6분의 1이 3번, 6분의 5가 1번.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똑같은 이러한 것이 4C3가지 생기는 거니까 따라서 4C3, 4번 중에 3번 나온다. 나오는 것이 3번이고 나오지 않는 것이 1번이 된다라는 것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n번 던져서 R번이 나올 때는 NCR, N번 중에 R번이 나옵니다. 그러면 나오는 것이 R번이 되는 거고 나오지 않는 것이 N-R번 이렇게 되겠죠. 자, 요것이 바로 독립시행의 확률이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122페이지 넘어가서 필수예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필수예제 9번입니다. 한 개의 주사위를 6번 던집니다. 자, 첫 번째, 짝수의 눈이 나올 확률. 자, 짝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 6개 중에 3개죠. 2분의 1입니다. 2분의 1. 근데 4번 나온다고 했으니까 6번 중에 4번 나오는 거죠. 짝수가 4번. 짝수가 아닌 것이 2번 나와야겠죠. 총 6번 던지니까. 그래서 6C4는 6C2와 같죠. 2 1분의 6, 5. 그 다음에 2의 4제곱, 2의 2제곱이니까 2의 6제곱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 자, 약분하고 계산해 주니까 2의 6제곱은 64분의 15. 그래서 확률이 64분의 15가 나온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볼게요. 짝수의 눈이 적어도 두 번 나올 확률입니다. 적어도 두 번 나올 확률이니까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나오는 걸 다 더해야 되는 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나오지 않을 때랑 한 번 나올 때 전체에서 요 경우를 빼는 것이 더 빠를 것 같아요. 자, 그래서 1에서 빼겠습니다. 자, 한 번도 안 나와요. 한 번도 안 나오면 6번 중에 한 번도 안 나옵니다. 짝수의 눈이 한 번도 안 나오고요. 짝수가 아닌 것이 6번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한 번 나오는 경우는 6번 중에 한 번 나옵니다. 짝수가 한 번 나오고 짝수가 한 번 나오고 짝수가 아닌 것이 5번 나오면 되겠죠. 그래서 계산해주면 1 마이너스 1 곱하기 1 곱하기 64분의 1 더하기 6 곱하기 2의 6제곱 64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1 마이너스 64분의 7 되겠고요. 계산해주면은 64분의 57 여기까지 되겠네요. 그래서 2번의 정답은 64분의 57 이렇게 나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밑에 확인 체크 문제 같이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체크 154번입니다. 승률이 4분의 3인 바둑기사가 대국에 5번 참가할 때 다음을 구하시오. 3번 이길 확률입니다. 그러면은 5번 중에 3번 이기는 거죠. 4분의 3. 이기는 게 3번이고요. 지는 것은 4분의 1 지겠죠. 요게 2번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5C3은 10이고요. 그 다음에 4의 5제곱, 4의 5제곱이니까 2의 10제곱이죠. 2의 10제곱분의 3의 세제곱 27 되겠네요. 자, 2 하나 약분해 주면은 512분의 여기는 5가 남죠? 곱해서 7, 5, 35, 2, 50, 135. 그래서 512분의 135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4번 이상입니다. 그러면은 4번 이길 때, 5번 이길 때, 4번 이길 때, 5번 이길 때를 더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5번 중에 4번 이기는 경우는 4분의 3이 4번, 그 다음에 4분의 1이 1번. 그리고 5번 다 이기는 것은 5번 중에 5번 다 이깁니다. 4분의 3이 5번. 자, 계산해주면은 2의 10제곱 1024분의 5 곱하기 3의 4제곱은 81이죠. 81 더하기 1024분의 그 다음에 3의 5제곱이네요. 3의 5제곱은 243입니다. 그래서 1024분의 자, 더해주면 405 더하기 243이니까 1024분의 648 되겠네요. 648. 4로 나눌게요. 자, 4로 나누면은 4, 256분의 4, 1은 4, 6, 4, 24, 4, 2, 8. 2로 한 번 더 나눠주니까 128분의 81 여기까지 되겠네요. 정답은 128분의 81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확인 체크 155번입니다. 자, A반과 B반이 배구 시합을 하는데 각 세트당 A반이 이길 확률은 3분의 2, 두 세트 먼저 이기는 반이 우승한다고 할 때 A반이 우승할 확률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단 비기는 경우는 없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1세트, 1세트, 2세트, 3세트까지 간다고 할게요. 비기는 경우는 없으니까 첫 번째 경우는 A가 두 번 먼저 이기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A가 1세트 이기고 B가 1세트 이기면은 그냥 두 번 이기니까 우승을 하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1세트에서 B가 이기고 2세트에서 A가 이기고 3세트에서 A가 이기면은 경기가 끝나는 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A, B, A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 첫 번째 경우는 두 번에서 두 번 다 A가 이기는 경우죠. 그러니까 두 경기에서 두 번 다 이깁니다. 이길 확률이 3분의 2라고 그랬죠. 3분의 2가 두 번, 그 다음에 지는 것이 3분의 1이에요. 얘가 이젠 한 번도 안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EC는 1이고요. 3분의 1의 0제곱도 1이니까 9분의 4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경우는 세 번 중에 두 번 이기는 거죠. 세 번 중에 두 번 이기게 됩니다. 그래서 세 번 중에 두 번 이긴다. 이기는 게 두 번이고 지는 것이 한 번이다. 이러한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3 곱하기 27분의 4. 그러면은 20, 여기 9분의 4가 되겠네요. 약분해서 9분의 4. 따라서 30, 이 경우에서는 지금 마지막에 A가 이겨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A가 세 번 중에 두 번 이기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하면 안 되겠고 세 번 중에 두 번 이기는데 앞에서 A, B 한 번씩 이기고요. 마지막에 3세트는 A반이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A가 한 번 이기는 거 1, 2세트 둘 중에 한 번, 두 번에서 한 번 이기는 거죠. 3분의 2가 한 번이고요. 지는 게 한 번입니다. 여기에 마지막 3세트에서 A가 반드시 이겨야지 우승이니까 3분의 2의 확률로 A가 이겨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계산을 다시 해줄게요. 2 곱하기 9분의 2 곱하기 3분의 2니까 27분의 8 요렇게 되겠죠. 그죠? 약분은 안 되고요. 두 경우를 더해주니까 요게 27분의 12가 되네요. 그래서 27분의 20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자, 우리 123쪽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10번입니다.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면 한 개의 동전을 3번 던지고 4의 배수의 눈이 나오면 한 개의 동전을 4번 던집니다. 그러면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면 3하고 6이 나오는 경우죠. 그러면은 동전 3번 던지고요. 그 다음에 4의 배수는 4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4번을 던진다. 자, 이때 동전의 앞면이 2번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단 주사위의 눈이 3의 배수도 4의 배수도 아니면 동전을 던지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자, 그러면은 우선 3의 배수의 눈이 나오고요. 첫 번째 경우 3의 배수 눈이 나오면 2분의 1을 6개 중에 2개니까 3분의 1이네요. 3분의 1의 확률로 3의 배수가 나오겠고요. 그러면은 3번 던져서 동전이 두 번 나와야 되는 거죠. 앞면이 두 번 나와야 됩니다. 앞면이 나올 확률 2분의 1 두 번, 뒷면 한 번. 이렇게 되겠죠. 자, 계산해 주면은 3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8분의 1. 그래서 8분의 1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4의 배 4가 나오면은 6분의 1이죠. 6분의 1의 확률로 4가 나오면은 4번을 던집니다. 이 중에서 앞면 두 번이니까 앞면이 두 번, 그럼 뒷면이 두 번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6분의 1 곱하기 2 1분의 4, 3이니까 6 되겠고요. 그 다음에 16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16분의 1이다. 자, 그러면 8분의 1은 16분의 2가 되니까 두 경우를 더해주면 따라서 16분의 3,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은 16분의 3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밑에 확인 체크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체크 156번입니다. 흰 공 2개, 검은 공 3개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임의의 공을 꺼내요. 그것이 흰 공이면 한 개의 공을 3번 던지고, 한 개의 동전을 3번 던지고, 자, 첫 번째 흰 공이 나오면은 동전을 3번 던집니다. 그리고 검은색 공이 나오면은 동전을 4번 던진다. 이러한 얘기죠. 자, 이때 앞면이 3번 나올 확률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경우에서 흰 공이 나올 확률은 5분의 2가 되겠고요. 3번 던져서 앞면이 3번 나와야 돼요. 앞면 나올 확률이 3번, 뒷면은 나오지 않는 게 되겠죠. 0번. 그래서 5분의 2 곱하기 1 곱하기 8분의 1. 그래서 40분의 2, 20분의 1이 되겠네요. 20분의 1 되겠고요. 그 다음에 검은 공이 나왔다면은 검은 공이 나올 확률은 5분의 3이고요. 4번 던져서 3번 나온다. 앞면이 3번, 그럼 뒷면이 1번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5분의 3 곱하기 4 곱하기 16분의 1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20분의 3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두 개를 더해주니까 20분의 4가 되겠고 결국엔 5분의 1의 확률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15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부터 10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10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냅니다. 짝수가 적힌 공이 나오면 한 개의 주사위를 4번 던지고, 짝수가 나오면 짝수는 5개 있죠. 5개. 2, 4, 6, 8, 10이 나오면, 10이 나오면, 주사위를 4번 던집니다. 그리고 9의 약수가 나오면 9의 약수는 1, 3, 9가 되겠죠. 한 개의 주사위를 3번 던집니다. 3번 던집니다. 이때 주사위의 짝수의 눈이 한 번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주사위에서 짝수가 한 번 나올 확률입니다. 단 꺼낸 공은 적힌 수가 짝수도 9의 약수도 아니면 주사위를 던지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첫 번째 경우 짝수가 나올 확률은 10분의 5니까 2분의 1이죠. 자, 그럼 주사위 4번 던집니다. 4번 중에 한 번이 나와야 돼요. 짝수가 나올 확률이 2분의 1이죠. 2분의 1이 한 번 나오고요. 짝수가 아닌 게 3번 더 나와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2의 4제곱 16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8분의 1이다 이렇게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9의 약수가 나올 확률은 9개 중에 10개 중에 3개죠. 10개 중에 3개고 3번 던집니다. 3번 중에 한 번 나와야 돼요. 앞면이 한 번, 그 다음에 뒷면이 2번 더 나오면 되겠죠. 그래서 10분의 3 곱하기 3 곱하기 8분의 1. 그러면은 80분의 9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는 80분의 10이니까 자, 두 개 더해줘서 80분의 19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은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124쪽 넘어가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11번입니다. 한 개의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20점, 뒷면이 나오면 10점을 얻을 때 동전을 8회 던져서 100점을 얻을 확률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면 나올 때랑 뒷면 나올 때랑 점수가 다르죠. 그러면 앞면이 나오는 것을 X번 나왔다고 할게요. X번. 뒷면은 Y번 나왔다고 할게요. 그럼 8번 던지는 거니까 X 더하기 Y는 우선 8입니다. 그리고 앞면은 20점을 얻으니까 20X점 되겠죠. 뒷면은 Y번 나오니까 10Y점이고 이 점수의 합이 100점이 될 확률이다라는 얘기죠. 자, 10으로 나누니까 2x 더하기 y는 10 이렇게 되겠고요. 자, 요렇게 빼주니까 x는 2가 되고요. x가 2면은 y는 6 되겠네요. 즉, 앞면이 두 번, 앞면이 두 번 나와야 되고요. 뒷면이 6번 나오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따라서 8번 던져서 앞면이 2번입니다. 앞면이 나올 확률 2분의 1, 2번, 뒷면 2분의 1, 6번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계산하겠습니다. 2, 1분의 8, 7. 그 다음에 2제곱분의 1, 2, 6제곱분의 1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은 4, 2, 8 이렇게 약분돼서 64분의 7이다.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밑에 확인 체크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체크 158번입니다. 자, 수직선 위에 원점 P가 있다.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6의 약수의 눈이 나오면, 그러니까 1, 2, 3, 6이 나오면 P를 플러스 1만큼 가고요. 그 이외의 눈이 나오면, 그러니까 4하고 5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1만큼 움직입니다. 이때 주사위를 4번 던집니다. 점 P가 2의 위치에 있을 확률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6의 배수가 나오는 걸 X번 나온다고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Y번 나온다고 할 때 우리는 주사위를 4번 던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X 더하기 Y는 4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자, 도착하는 게 X번은 플러스 1만큼 가니까 X, Y번은 마이너스 1만큼 가니까 마이너스 Y 했을 때 2만큼 가야 됩니다. 자, 두 개를 더해주니까 2x는 6이고요. X는 3이에요. Y는 1이 되겠죠? 즉, 요 6의 약수가 3번 나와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4, 5가 한 번 나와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6의 약수가 나올 확률은 6분의 4니까 3분의 2가 되겠네요. 그죠? 그럼 4번 중에 3번 나옵니다. 3분의 2가 3번, 3분의 1이 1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4 곱하기 27분의 8 곱하기 3분의 1. 그래서 81분의 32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자, 정리되셨으면 159번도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 ABCD의 변을 따라 시계 방향으로 움직이는 점 P가 있습니다. 한 개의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1만큼, 뒷면이 나오면 2만큼 점 P를 움직인다. 세 번을 던집니다. 자, 앞면을 X번 나왔다, 뒷면을 Y번 나왔다라고 할 때 세 번을 던지는 거니까 X 더하기 Y는 3입니다. 그리고 앞면이 나오면은 1만큼 가고요. 뒷면이 나오면 2만큼 가니까 2y번 가는 게 되겠죠. 그래서 A로 간 것이 다시 A로 도착할 확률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주사위를 던지는 거기 때문에 동전을 던지는 거죠. 동전을 던지는 거기 때문에 앞면이 나오느냐 뒷면이 나오느냐 이거에 따라서 움직여야 되는 거죠. 그럼 A가 다시 도착하려면 하나, 둘, 셋, 넷, 4가 나와야 돼요. 그죠? 4가 나와야 되고요. 그러면은 얘가 8이 나올 수가 있을까요? 8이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죠? 한 번 던져서 1만큼 나오는데 세 번 던지는 거니까 뒷면이 세 번 나와도 6만큼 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돌아서 A만큼은 못 가는 거다라는 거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자, 빼주면은 Y는 1이고요. X는 2가 나오는 거니까 앞면이 두 번, 뒷면이 한 번 나와야 됩니다. 자, 세 번 던져서 한 번 나옵니다. 두 번 나옵니다. 앞면이 두 번, 앞면이 두 번, 뒷면이 한 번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3 곱하기 8분의 1, 그래서 8분의 3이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124쪽까지 다 했고, 다음 영상에서는 125쪽, 126쪽 연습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